무려 1,000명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일요일의 약속 간짜장 투어입니다.
뭐 먹을 거야, 우영이?
오늘은 세종시 봉암 손짜장입니다.
나와봐, 우영아.
봉암 손짜장은 조치원 가기 전 봉암리 시골 중국집입니다.
뭐 먹을 거야, 우영아?
100% 수타면 옛날 방식입니다.
남기세요.
전에 이 근처에서 오래 근무한 적이 있는데 한 번씩 배달로 시켜 먹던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발 벗고 들어가자. 안녕하세요.
조치원 가는 1번 국도변에 있습니다.
신발 벗고.
실내는 엄청 넓었습니다.
화장실 간다고?
밖에서 보면 작은 중국집 같은데 100명도 더 들어갈 것 같습니다.
여기. 여기, 바닥 여기 먹을 거야.
일부러 점심시간이 지난 3시 30분 정도 방문했는데 손님이 계셨고 이후로도 손님이 들어오셨습니다.
바닥에 하니까. 화장실 갔다 올까?
간짜장에 미친 저는 당연히 간짜장, 볶음밥 선생 장우영도 역시 볶음밥을 주문했습니다. 여기 요리 메뉴는 모르겠는데 식사 메뉴는 1,000원 정도씩 비쌌습니다. 간짜장 9,000원, 볶음밥 9,000원입니다. 주문하고 음식이 금방 나왔습니다. 수타면 특유의 흰 빛깔입니다. 양 많은 편입니다. 간짜장 소스는 제 취향의 비주얼은 아닌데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볶음밥 밥그릇 엎어놓은 모양의 새우 3마리 잠자고 있습니다.
새우도 맛있겠네.
짬뽕 국물 해물 많습니다.
해물 맛있겠다.
키조개 관자도 보이는 것 같고 굉장히 해물 맛이 진합니다. 생각보다 맵지는 않습니다. 모락모락 김나는 간짜장 비볐습니다. 다 넣으면 짜다고 하셨는데 저는 짠 걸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양파, 고기 위주의 간짜장인데 좀 큼직하게 썰어져 있습니다.
다 넣으면 짠데 아빠는 다 넣어. 아빠는 짠 걸 좋아해. 양파 크고. 와, 먹어 먹어 먹어.
첫맛, 단맛이 입에 퍼집니다. 단맛 위주의 간짜장입니다.
올려서
보기와는 다르게 기름기 많습니다.
달달해.
여기 대표 메뉴가 쟁반짜장인데 간짜장 먹는 순간 쟁반짜장 맛이 좀 짐작되는 것이 단짠단짠으로 맛을 내겠구나 싶었습니다.
달달해.
간짜장 단맛 베이스인데 소스를 다 넣어서 짠맛도 많았고 조미료 맛도 많았고 건더기도 컸고 맛있었습니다. 옛날 자극적인 딱 동네 중국집스러운 맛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갑자기 짜장면 땡길 때, 비가 오거나 괜히 우울할 때 등등 먹으면 아주 좋은 누구나 상상 가능한 맛이라고 보면 됩니다.
쟁반짜장 맛있겠다.
촬영한 날은 2024년 12월 6일입니다. 기분도 우울하고 마침 배도 고팠는데 우영이가 볶음밥을 많이 먹지 못해서 제 배가 터지도록 먹었습니다.
12월, 올해 마지막 달입니다. 본격적으로 간짜장을 먹은 지 1년 정도 됩니다. 그동안 가장 맛있는 음식이 무엇이었을까 생각해 보았는데 1초의 망설임도 없이 우영이와 먹은 음식은 어느 하나 맛이 없는 것이 없었습니다. 재미삼아서 기록 삼아서 유튜브에 올렸는데 어느덧 1000명의 구독자가 생겼습니다. 누구에게는 미미한 수일지 모르지만 저에게는 너무 감사하고 소중한 여러분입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여러분께 구독자 이벤트 약속드립니다. 춘하식당에서 따뜻한 간짜장 한 그릇 대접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간짜 먹으러 오세요. 볶음밥도요.
끝!